오십 대 이상 중년의 나이가 되면 우리 몸의 기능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소화도 잘 안되고 기력도 떨어지고 혈당 조절 능력도 떨어지게 되죠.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당뇨를 걱정하게 되는데 일상 속에서 이것만 챙겨도 혈당 조절 능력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해주는 이것은 바로 보리차인데요. 지금은 일반적으로 생수를 흔히 드시지만 과거에만 해도 식사 후 입가심으로 물을 마실 때는 보리차를 마셨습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는 보리차가 우리 몸에 좋은 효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마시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과거에는 생수가 보급되기 전이라 수도물을 그냥 마실 수가 없어 수도물의 냄새를 제거하고자 구수한 맛을 내는 볶은 보리를 넣고 끓여 마셨었죠. 그런데 지금에 와서야 보니 단순히 구수한 맛으로 마셨던 보리차가 당뇨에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보리차만으로 당뇨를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보리의 성분 중에 베타글루칸 성분은 자연 인슐린이라 불릴 정도로 혈당을 조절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베타글루칸은 우리가 당류를 섭취했을 경우 당류의 소화 흡수를 지연시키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 효능까지 있어서 당뇨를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당뇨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당뇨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보리차. 하지만 이 보리차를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보리의 찬 성질인데요. 기본적으로 보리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보리차를 많이 드시게 되면 속이 불편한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보리와 함께 따뜻한 성질의 양파 껍질을 넣어 차를 끓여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찬 성질의 보리와 따뜻한 성질의 양파가 만나 완벽한 조화를 이룬 보리 양파차가 우리를 당뇨로부터 지켜줄 것입니다. 또한 양파가 혈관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 먹는 양파 알맹이보다 양파 껍질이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양파 껍질에 함유되어 있는 퀘르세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억제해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니 보리 양파차는 당뇨와 혈관 건강에 정말 좋은 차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 양파 보리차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 껍질에 농약 등의 성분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양파 껍질을 흐르는 물에 씻은 다음 식초를 섞은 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다시 흐르는 물에 씻어서 주전자에 물이 팔팔 끓으면 불을 끄고 보리와 씻은 양파 껍질을 넣고 오 분 정도 은은하게 우려내면 보리 양파차가 완성됩니다. 이때 너무 오래 끓이거나 우리게 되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적당히 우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든 보리 양파차는 수시로 자주 마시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생수 대용으로 보리 양파차를 끓여서 온 가족이 수시로 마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겠습니다. 보리 양파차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수시로 조금씩 마시는 게 더 좋다고 하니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보리차는 체내에 쌓인 미세먼지 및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볶은 보리는 쑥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 보리 양파차를 만들어서 마시게 되면 중금속을 빨아들여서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보리는 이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은데 보리의 베타글루칸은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효능을 발휘합니다. 보리차를 수시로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 식욕 조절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당뇨와 콜레스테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보리 양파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이가 들고 신진대사 능력이 떨어져도 평소 우리 몸에 관심을 갖고 잘 관리만 한다면 관리 안 하는 젊은 사람보다 더욱 건강하고 멋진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니 시청자 여러분도 잘 관리하셔서 그 누구보다 멋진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